이천만 원 가까이 했던 작품은 오히려 옥션에서는 거의 반토막이 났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트메신저 빅소 이소영 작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의 주제를 작품 리세일 어떻게 하는가 이걸로 한번 정해봤어요. 이유는 제가 며칠 전에 초보 컬렉터들이 알아야 할 팁, 이 주제로 동영상을 올렸더니 댓글들이 좀 달렸는데요. 한 분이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리세일 방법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큰 그림 싸들고 갤러리에 가서 팔아주세요 하는 건 아니죠? 모르는 게 너무 많네요.
이 댓글 때문에 제가 오늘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일단은 미술작품 사면 리세일 되나요? 그냥 가지고 가서 팔아달라고 하면 되나요? 이런 질문이 있는데 어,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좀 해볼까 합니다. 우선 아닙니다. 그 아무 갤러리에 가서 어, 본인이 갖고 있는 미술작품을 팔아주세요 한다고 해서 다 팔아주지는 않고요. 만약에 그런 갤러리가 있다면 진짜 능력 있는 갤러리여서 저도 한번 의뢰를 해보고 싶네요. 모든 갤러리가 모든 미술 작품을 다 팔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어, 팔 수 있는 작품들에 한해서 리세일을 해주겠죠. 우선 첫 번째, 많은 컬렉터들이 미술 작품을 리세일을 할 때 좀 가장 편하게 생각하는 방식이 바로 옥션입니다. 옥션의 경우 한 개인에게 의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스템에게 어, 주문을 하는 거기 때문에 특별히 뭐 감정이라던가 에너지 소모가 크지 않고 어, 의뢰를 하고 옥션은 그 주문을 받아서 어, 몇 월 며칠 이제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이나 이런 식으로 결정을 해서 리세일을 하는 거겠죠. 이 과정을 좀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옥션은 크게 이제 국내 옥션이 있고 해외 옥션이 있겠죠. 국내 옥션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우리나라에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배송료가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지 않고, 어떤 옥션 같은 경우에는 좀 무료 서비스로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옥션마다 다르기 때문에 좀 알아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내가 미술 작품을 해외에 리세일을 하고 싶다, 이럴 때는 미술 작품의 크기나 무게에 따라 배송료가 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역시 좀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어, 외국으로 미술작품을 보내서 해외 옥션에서 거래를 할 때는 일단은 저희가 그래도 옥션 하우스까지는 보내야 되고, 거기서 작품이 낙찰이 되면 어, 사는 사람이 또 다시 자기네 집까지 금액을 내게 됩니다. 보통 이런 것들이 이제 평균적인 이야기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외국 작품, 외국으로 리세일을 할 때는 어, 작품의 가격이 좀 어설프게, 이 단어가 좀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작품의 가격이 다소 좀 살짝만 올랐다고 해서 작품을 팔면 어, 배송료가 더 비쌀 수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많이 하고 리세일 결정을 해야 합니다.
옥션에 팔고 싶으면 우리나라의 어느 옥션에 팔지 또 고민을 해봐야겠죠. K옥션이 좀 편한지 서울 옥션이 편한지 그 밖에 다른 옥션 플랫폼들이 좀 편한지 어, 어디가 우리 집이랑 가까운지 어디가 좀 상담하시는 분들이 친절한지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결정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보통은 많은 분들이 뭐 K옥션이나 서울 옥션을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옥션이 온라인에서도 열리고 실제로 이렇게 패드를 들고 오프라인에서 하기도 하잖아요. 옥션에 본인이 갖고 계신 미술 작품을 의뢰를 할 때 그런 것도 협의가 가능합니다. 이 작품을 온라인에 낼지 오프라인 옥션에 낼지 어, 직원과 함께 상의 끝에 조정을 하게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옥션에 작품을 팔아주세요 하고 의뢰한다고 해서 다음날 바로 팔아주는 게 아니라 시기도 잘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이유는 예를 들어 이제 어, 한국에서 인기 많은 판화, 누구를 예로 들어볼까요? 집집마다 컬렉터 집에 있는 판화가 무라카미 다카시? 무라카미 다카시 같은 경우에는 어, 대부분의 컬렉터들이 판화를 좀 가지고 있어요. 그만큼 인기가 많았는데 이 판화를 오늘 내놓고 다음 주에 파는 것이 더 나을지, 아니면 이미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판화를 내놨다면 좀 이 시기를 피해서 좀 나중에 내놓는 게 나을지, 이런 시기에 대한 고민도 옥션 직원과 함께 진행을 합니다. 결국엔 이런 모든 비용들이 수수료에 포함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옥션에 작품을 내놓으실 때는 시기도 잘 생각해 보시고 오프라인으로 할지 온라인으로 할지 그런 것들도 직원과 함께 좀 상의를 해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옥션에 작품을 내놨는데 시작가를 정하죠. 옥션이라는 시스템은 많은 사람들이 비딩을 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시작가를 높게 책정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낮게 책정해서 누구라도 비딩을 시작할 수 있게 하죠. 그래서 제가 천만 원짜리 작품을 샀더라도 실제로 이거 천만 원 정도는 받고 싶은데 시작가는 이백만 원부터 시작하자, 삼백만 원부터 시작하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제 본인 스스로도 결정을 잘해야 되는 게 시작가가 무조건 낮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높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거든요. 시작가가 높으면 그 누구도 비딩을 시작할 수 없고, 또 너무 낮으면 어, 유찰이 될 경우에는 그냥 한두 번 비딩만에 끝나버려요. 이런 부분 역시 본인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 옥션 직원하고도 한번 얘기를 해서 시작가를 좀 이거보다는 좀 높게 하면 어떨까요? 제가 너무 불안해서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보다 많은 사람들이 비딩하기 위해서는 시작가를 좀 낮출까요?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옥션에다가 네다섯 점을 동시에 내놓은 적이 있었는데 백만 원 초반에 샀던 작품은 삼백만 원 이상 낙찰이 돼서 그래도 조금 오른 편이었고, 어 이천만 원 가까이 했던 작품은 오히려 옥션에서는 거의 반토막이 났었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다양한 경험치를 통해 제가 느낀 건 옥션에 내놓을 때도 시기도 중요하지만 시작가라던가 낙찰가에 대한 어떠한 공부? 이런 것들도 좀 예상을 하고 내놔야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본인이 그림을 샀던 갤러리에 한번 물어보는 것입니다.
어, 보통 이제 갤러리들이 작품을 팔 때 사실 리세일에 대한 책임은 없어요. 그래서 컬렉터가 갤러리에게 제가 사, 작, 제가 작품 사면 이거 여기서 다시 리세일 가능하죠? 이렇게 물어보시면 사실 갤러리는 그거를 꼭 해줘야 되는 의무는 없습니다. 갤러리가 하는 일은 작가를 위해 전시를 하고 작가의 좋은 작품을 컬렉터에게 일 차 시장에서 파는 것이지 책임을 지고 리세일을 해주는 갤러리는 어, 사실 많이 없죠. 근데 이제 외국의 경우 좀 작품의 값이 비싸거나 혹은 충분히 시장 가치가 있는 작가라면 샀던 갤러리에서 리세일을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건 한국 갤러리 같은 경우에는 보증서를 주잖아요. 근데 외국은 인보이스가 보증서로 대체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인보이스가 되게 몇 장씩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그 인보이스를 잘 읽어보면 어, 어떤 갤러리는 지금 이 작품을 사고 나서 이 년간 옥션에서 팔지 말 것, 이런 조항이 있어요. 좀 신기하죠. 이미 작품을 돈 주고 샀으면 나의 자산인데 어, 내가 팔던 말던 무슨 상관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작가의 작품이 옥션에 자주 나온다는 건 높게 낙찰되면 뭐 좋은 이슈일 수 있지만 낮게 낙찰돼 버리면 작가가 보호가 안 돼요. 그래서 아마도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고자 좋은 작가들은 갤러리에서 작품을 팔 때 이 작품을 너무 투기로만 생각하고 일 년 만에 팔 사람에게 주지 않고 정말 이 작품을 사랑해 줄 수 있고 오랫동안 볼 수 있는 사람에게 작품을 팝니다. 실제로 외국의 좀 메이저 갤러리들은 이런 부분을 잘 확인을 하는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갤러리와의 신뢰도 좀 중요하겠죠. 좋은 작품을 사서 육 개월 만에 판다. 그럼 그 갤러리는 다시는 그 사람에게는 좋은 작품을 주지 않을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좋은 작품이라 함은 뭐 가격이 오르는 작품이 될 수도 있고 구하기 힘든 작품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좋은 작품은 그만큼 좀 거래 신용도가 높은 컬렉터에게 작품이 가겠죠. 한 예로 제가 얼마 전에 좀 신인 작가의 좀 큰 작품을 샀어요. 작품의 가격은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았는데 조항을 읽어봤더니 말도 안 되게 팔 년 동안 팔지 말라고 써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물론 작품이 너무 좋으니까 팔 년, 십 년 제가 감상을 할 수 있죠. 근데 아, 왜 이렇게까지 기간을 길게 했을까 이 갤러리는. 그래서 알아봤더니 이 작가가 너무 젊고 너무 신인이라서 오히려 이 작가의 작품이 시장에 자주 왔다 갔다 하면 작가에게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갤러리가 컬렉터에게 어, 좀 도의상 부탁을 하는 거죠. 사실 엄격하게 법적으로 내가 팔고 싶으면 팔 거야 이렇게 한다면 막을 수는 없죠. 하지만 대부분의 많은 컬렉터들이 이런 어떠한 조항이나 약속들을 좀 지키려고 하는 편입니다. 결론은 어, 갤러리에게 되파는 방법은 갤러리가 어, 제가 맡긴 작품을 되팔 수 있는 또 다른 고객층이 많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히려 어, 많은 분들이 믿을 만한 갤러리, 오래된 갤러리, 그런 갤러리가 참 좋다라고 하는 이유는 예전에 내가 이 갤러리에서 작품을 샀는데 오, 육 년이 지나고 나서 이 작품을 옥션에 내놓으려고 보니까 너무 불안하잖아요. 시작가가 낮게 시작될 수도 있고 얼마에 낙찰될지도 모르니까.
그런 어떠한 불안감 때문에 갤러리에게 말했더니 본인들이 잘 이거를 그 리세일 해줬다, 이런 후기들이 있어서 그 갤러리는 좀 꾸준히 신용을 얻는 거겠죠. 한 가지 중요한 건 어, 수많은 갤러리들이 작품을 판매하는 것은 이제 잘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리세일까지 책임을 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꼭 이래야 되나, 꼭 이래야 되는 보장도 없고요. 그래서 컬렉터들이 리세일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 좀 생각도 하고 공부도 하는 것이 중요하죠. 세 번째, 딜러나 컨설턴트의 도움을 받는 겁니다. 사실은 이제 아트 딜러, 아트 컨설턴트 이름이 되게 비슷한데 다 다르게 쓰죠. 제 생각에 이제 외국은 그냥 딜러라는 단어를 좀 쉽게 쓰는데 한국은 딜링을 한다는 것이 조금 부정적으로 보일 수 있는지 대부분 컨설턴트라는 이름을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아트 컨설턴트나 아트 딜러들이 하는 역할은 컬렉터가 어떤 작품을 사야 할지 고민이 앞설 때 어, 컨설턴트나 딜러의 도움을 받게 되죠. 그 과정에서 수수료가 당연히 발생이 되고요. 근데 이제 보통 요즘 컬렉터들은 다 젊고 본인들이 검색을 잘하고 갤러리에 있는 gallerist들도 충분히 어, 상담이라던가 어, 작품 선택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아트 딜러나 아트 컨설턴트를 많이 끼지 않고 바로 온라인으로 알아봐서 거래를 한다거나 이런 현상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하지만 오래된 안목이 좋은 아트 딜러나 컨설턴트는 그만큼 좋은 작품을 잘 추천을 해주기 때문에 어, 꾸준히 시장에서 활동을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좋은 딜러나 컨설턴트가 잘 팔아주면 너무 감사하지만 사실 그 분들 역시 어, 제 작품을 책임지고 리세일 해야 할 의무는 없죠. 그리고 잘 팔아주면 그만큼 수수료를 드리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리세일의 가장 중요한 점은 옥션에다 팔건 갤러리에다 팔건 딜러나 컨설턴트에게 팔건 잘 팔리는 작품은 언제나 인기가 많고 안 팔리는 작품은 그 누구도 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collecting을 할 때 음, 마음의 결정을 잘 해야 되겠죠. 자, 제가 지금까지 말했던 건 리세일 루트죠. 첫 번째 옥션, 두 번째 어, 갤러리, 세 번째 아트 딜러나 컨설턴트, 네 번째 컬렉터끼리 판다. 이거 좀 재밌는 이야기인데 사실 공식은 아니고 어, 정말 신뢰가 바탕이 된 오래된 컬렉터들끼리는 마치 중고장터에서 물건을 거래하듯이, 아, 내가 이 작품 한 오 년 전에 너무 좋아서 샀는데 아, 지금 요즘에 내가 조금 작품이 너무 많아서 한 점 팔아야 될 것 같아 하면서 친한 컬렉터에게 양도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이제 너무 비싼 작품은 위험하니까 많이 일어나진 않고 어, 작품의 가격이 비싸지 않은 경우에는 첫 번째 사람이 샀던 당시의 보증서라던가 그런 기타 서류들을 그대로 컬렉터 친구에게 어, 되팔아서 그런 식의 개인 간의 거래도 진행이 됩니다.
반드시 이제 믿는 사람과 거래가 진행이 돼야겠죠. 자, 다섯 번째, 온라인인데요. 요즘에는 온라인 미술 시장이 좀 활성화되고 있다 이런 말들 많이 들으셨죠. 근데 사실 활성화되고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온라인에서 막 작품 판매나 어, 리세일이 활발히 이루어지는 플랫폼은 많지는 않아요. 근데 앞으로 미래를 봤을 때 더 그런 시장이 좀 생기지 않을까 이런 추측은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온라인에다가 이제 전 세계의 컬렉터들을 대상으로 내 작품을 팔고 싶다. 그래서 이제 올려놓고 연락을 기다리는 경우 이런 식의 플랫폼들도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방식도 앞으로 생길 수 있겠구나 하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기대가 큰데요. 어, 관련 사이트 주소는 제가 한번 여기다가 올려드릴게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떤가요? 제가 어, 오늘 총 다섯 가지 정도로 미술 작품을 리세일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가장 좀 흔히 일어나는 방식들이어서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하지만 초보 컬렉터들은 이런 부분을 분명히 궁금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좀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고요. 요즘 많은 젊은 분들이 투자를 찾으실 때 미술품 투자에 좀 관심이 많으신데 앞에서 제가 꾸준히 말씀드렸다시피 미술 작품은 현금 환금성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살 때는 그 시기와 상관없이 작품을 컬렉팅할 수 있지만 작품을 팔 때는 어, 정말 내가 돈이 필요할 때, 빨리 팔아야 될 때, 이럴 때 바로 팔리는 작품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작품이 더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알고 컬렉팅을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첫 번째 영상이 나가고 나서 많은 분들이 아, 저렇게 겁을 주면 누가 컬렉팅을 재밌게 하냐, 컬렉팅은 즐거우려고 하는 건데 조심해야 될 것만 자꾸 얘기하면 아무도 컬렉팅을 안 한다, 이런 의견을 보이신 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어, 컬렉팅이라는 것이 가격이 큰 돈이 들어가지 않으면 뭐 큰 문제가 안 되겠지만 어떤 분들은 큰 돈을 들여서 시작을 하기도 하니까 이런 부분을 좀 알고 시작을 하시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른 궁금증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댓글 중에 보고 어, 주제를 정해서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